지니키즈.
자, 유치원에 도착했어요. 모두 천천히 내리도록 해요.
네! 어? 선생님, 얘들아! 버스에 혼자 갇혔어요. 어떡하죠? 어떡하죠? 버스에 혼자 갇혔어요. 빨리 도와주세요.
걱정 마! 우리가 도와줄게. 먼저 안전벨트 풀어요. 빨간 코 꾹, 빨간 코 꾹. 먼저 안전벨트 풀어요. 빨간 코 꾹 눌러요.
됐다! 이제 어쩌지?
내 얼굴을 눌러. 그럼 소리를 듣고 어른들이 널 구하러 올 거야. 클랙슨 힘차게 눌러요. 빵빵빵 빵빵빵. 클랙슨 힘차게 눌러요. 빵빵빵 힘차게.
안 눌러져.
그럼 엉덩이로 눌러봐.
엉덩이로 힘차게 눌러요.
빵빵빵 빵빵빵.
엉덩이로 힘차게 눌러요. 빵빵빵 눌러요. 우와, 됐다! <laughs>
어머, 아이가 있어요.
얼른 일일구를 부릅시다.
어휴, 괜찮니? 많이 놀랬지?
괜찮아요.
녀석 엄청 용감하구나. 아주 잘했어. 어떻게 클랙슨 누를 생각을 했니?
친구들이 도와줬거든요.
친구들?
네, 뭐라고 했냐면요.
기억해요 꾹꾹 빨간 코. 기억해요 빵빵 클랙슨. 기억해요 힘차게 눌러. 우리 모두 할 수 있어요. 안전벨트 풀어요. 클랙슨을 눌러요. 울지 말고 천천히. 우린 할 수 있어요. 빨간 코 기억해.
클랙슨 꼭 기억해.